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생, 직장인에게 딱 맞는 가성비 노트북, 삼성 갤럭시북을 소개할게요. 성능, 디자인, 휴대성까지 완벽한 노트북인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삼성 갤럭시북은 인텔 i5 프로세서, 8GB 램, 256GB SSD를 탑재해서 문서 작업, 웹서핑, 인강 시청은 물론 가벼운 영상 편집도 거뜬하답니다. 슬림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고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죠. 윈도우 11이 기본 설치되어 바로 쓸 수 있고 다양한 포트로 주변기기 연결도 쉬워요. 특히 삼성 갤럭시 ecosystem으로 PC, 폰, 태블릿을 하나처럼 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 이 모든 걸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인텔 i5 프로세서로 빠르고 쾌적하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하기도 좋고 FHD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질까지 가성비 끝판왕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죠. 사용 후기를 들어보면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괜찮아서 대학생들이 쓰기에 딱 좋다고 해요. 인강이나 과제할 때 특히 유용하다는 평, 저장 공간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 외장하드를 추가하는 걸 추천하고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하다는 의견이 많네요. 디자인, 성능, 휴대성 모두 만족스러워서 매일 쓴다는 분도 있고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많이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한다고 합니다. 카메라 화질은 조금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노트북이라는 평이 많네요.